안녕하세요. 저는 명일여고 서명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고 이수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석관고등학교 고영경입니다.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등학교 영어 주제는 책과 영화 리뷰를 작성하고 발표하기입니다.
어떻게 해야 평가를 잘할 수 있을까요?
그러기 위해 무엇을 그리고 어떻게 가르쳐야 할까요?
이 과정에서 학생들에게 어떻게 효과적으로 피드백을 줄 수 있을까요? 예측이 안 되는 2020년, 벌써 가을이 왔네요. 모두 건강하시죠? 그동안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을 병행하시느라 많이 힘드셨죠? 지금부터 선생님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배움을 살피고 성장을 지원하는 과정중심평가 실천하기는요. 고등학교에서 주로 사용하는 원격 수업 플랫폼인 EBS 온라인 클래스와 구글 클래스룸을 기반으로 구성하였고요. 성취 기준과 수업, 평가를 유기적으로 연계해 학생들의 배움을 확인하고 그에 맞는 피드백을 제공하여 학생들의 다음 학습에 반영되도록 하는 과정 중심 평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에서 다양한 수업 도구를 활용해 학생의 능동적인 참여와 교사의 피드백을 제공하여 상호작용을 원활하게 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원격 또는 등교 수업에 융통성 있게 적용할 수 있도록 교육 과정을 재구성하였으며 학생들에게 효과적으로 피드백을 주기 위해 참여형 원격 도구를 활용했습니다.
평가와 관련해서 선생님들과 함께 고민을 나눠보고 싶습니다. 과정중심 평가 설계 시 우선 고려해야 할 사항은 무엇일까요? 그렇다면 원격 수업에서 가능한 평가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수많은 온라인 도구들이 쏟아지는 상황, 과연 우리는 모든 원격 수업 도구의 전문가가 되어야 할까요? 원격 등교 병행 수업을 한 후에 학교 생활기록부 기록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또 코로나 시대 이후의 수업은 어떻게 발전할 수 있을까요?
네, 수업의 흐름 말씀드릴게요. 수업의 흐름은 전반적으로 원격 수업과 등교 수업 모두 적용할 수 있도록 구성해 보았는데요. 듣기와 쓰기, 그리고 말하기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먼저 1차 시 원격 수업에서 책이나 영화 리뷰를 듣고 활동지를 작성하면서 리뷰에 필요한 요소를 파악합니다. 그럼 2에서 4차 시 원격 또는 등교 수업에서 책 표지나 영화 포스터를 제작해서 소개하고 리뷰를 위한 에세이 작성법을 학습하게 됩니다. 그리고 5에서 6차시인데요. 5차시 원격 수업에서 에세이 초고를 작성 후 교사의 피드백을 받아 수정하여 6차 시에 에세이 완성본을 작성하게 됩니다. 이후 7차 시 등교 수업에서 자신이 작성한 리뷰를 말하기 형식에 맞춰 발표하게 됩니다.
1차시 수업은 책 또는 영화 리뷰의 이해에 관한 수업으로 이 수업은 원격으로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원격으로 진행할 때 활용할 수 있는 수업 도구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 바로 페어덱과 구글 문서 이 두 가지입니다. 이 수업의 주제가 책 또는 영화 리뷰를 어떻게 하는 것인가에 대한 것이고 전체 7차시 수업 중에 도입의 성격을 가지므로 학생들이 책과 영화 리뷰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체크하고 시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듣기 활동으로 책 리뷰를 듣고 그 듣기 파일에서 언급된 요소를 학생들과 페어덱으로 확인을 하고 두 번째 듣기 활동으로는 구글 문서를 이용해 영화 리뷰를 듣고 그에 대한 세부 내용을 파악하는 활동을 합니다. 이 수업은 원격 수업이기 때문에 피드백은 학생의 응답을 화면으로 공유하는 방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학습 활동으로는 듣기 활동으로 짧은 책 리뷰를 듣고 학생들과 함께 책 리뷰에 어떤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는지에 대한 이해도를 점검하고 다음 활동으로 넘어갑니다. 이때 학생들의 수준에 따라서 주관식 혹은 객관식으로 질문을 던질 수도 있겠죠. 이 수업에서 사용된 페어덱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 페어덱은 원격 또는 등교 수업 시 학생의 답변을 한꺼번에 한 화면으로 볼 수 있는 유용한 도구입니다. 먼저 이용하려면 가입을 하신 후 구글 슬라이드의 부가 기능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구글 클래스룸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가입을 할 때부터 구글 클래스룸 계정으로 가입하시면 저절로 연동도 가능합니다. 가입 이후에는 반드시 구글 슬라이드로 들어가서 부가기능 탭을 눌러 페어덱을 추가하고 페어덱에서 주는 다양한 템플릿을 사용해서 질문을 던지면 됩니다.
선생님들께서 슬라이드를 다 만드시면 Start Lesson을 누르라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을 누른 다음에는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을 학생들에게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joinpd.com을 누르고 수업 코드, 여기에 나와 있는 수업 코드를 입력하라고 하면 됩니다. 서술형 질문을 할 때에 학생 참여 후에 답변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들에게 원격 혹은 등교 수업에서 답변을 하라고 이끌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페어덱의 또 다른 장점은 실시간뿐만 아니라 동영상 강의를 할 때도 학생들이 아무 때나 대답을 하도록 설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학습 활동에서는 학생들이 영화 리뷰를 듣고 세부 내용을 파악을 합니다. 이때 듣기 파일은 구글 클래스를 이용하여 업로드해 준 후 개별로 듣기 파일을 듣고 다음과 같이 A 항목에 대하여 완성을 하고 세부 내용을 파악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책과 영화 리뷰에 대한 이해가 되었으면 학생들로 하여금 자신이 하고 싶은 리뷰는 어떤 것인지, 어떤 책이나 영화를 고를 것인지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여 다음 차시에서 어떤 책 표지 또는 영화 포스터를 제작할지에 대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합니다.
네, 2에서 3차시 원격 수업, 책 표지 영화 포스터 제작 및 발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화 리뷰인 경우에 실시간 상호작용 도구인 패들릿에 자가점검표를 올려두면요. 학생들이 자신이 제작한 영화 포스터를 사진 찍어 올리기 전에 내용 요소가 모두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패들릿에 올린 학생들이 제작한 영화 포스터와 책 표지 작품들입니다. 영어에 대해 어려움과 부담감을 느끼는 학생들도 이 활동은 즐겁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걸 보여주는 것이라서 더 열심히 참여하기도 하고요. 선생님께서는 영어로 내용 요소를 파악하시고 피드백을 주시면 됩니다. 4차시 원격 수업에서는 학생들이 책이나 영화 리뷰를 위한 영어 에세이 작성법을 학습하게 됩니다. 이때 에세이 쓰기의 경우 학교별 특성에 따라서 교육과정 내에서 학습한 언어 형식과 핵심 내용을 조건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 중심 평가 중 에세이 쓰기 내용이 지필 평가의 서논술형 문항으로도 연계가 되는데요. 자세한 설명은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은 EBS 온라인 클래스 OX 퀴즈를 풀어보며 강의의 내용을 제대로 이해했는지 자기 점검을 할 수 있습니다. 원격 수업의 장점은 같은 강의를 여러 번 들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원하는 만큼 반복해서 학습할 수 있어서 등교 수업에서 학습했을 때보다 더 이해를 잘하고 오기도 하였습니다.
이제 5차시 수업에서는 책, 영화 리뷰를 작성하는 활동을 합니다. 먼저 1차 활동지를 구글 문서로 제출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 활동지는 수행평가에 반영하지 않고 형성평가로 진행을 합니다. 1차 피드백은 조건, 내용, 구성, 철자 및 언어 형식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줍니다. 피드백을 제공할 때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컬러 코딩을 이용하여 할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 철자 오류는 노란색, 잘못된 어휘 사용은 녹색, 어법 오류는 하늘색 등으로 표시해서 피드백을 해준 후 학생들이 스스로 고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교사의 업무 부담 경감뿐 아니라 주어진 피드백에 대하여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6차시에서는 2차 활동지를 작성하는 수업을 진행합니다. 지난 5차시에서 받은 피드백을 참고하여 2차 활동지의 최종본을 작성합니다. 이 활동을 수행평가로 진행할 때에는 본인이 작성했던 글을 암기해서 적도록 하고, 형성평가로 진행할 때는 1차 활동지를 참고하면서 작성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수행평가에서 다룬 내용을 지필평가로 연계하면 학습이 강화되어 논술형 문항 작성에 대한 부담감을 줄일 수 있고, 피드백을 받고 작성하기 때문에 교사의 채점도 훨씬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네, 드디어 마지막 단계인 7차시 말하기 단계에 왔네요. 이제 그동안 듣기와 말하기로 워밍업을 하고 쓰기로 연습한 자신만의 리뷰를 발표하는 건데요. 책이나 영화를 리뷰한 최종 활동지를 자신이 만든 책 표지나 영화 포스터를 활용해 발표를 하면 됩니다. 이때 발표를 하는 학생이나 듣는 학생들 서로의 발전을 위해 동료평가 시간을 가질 수 있고요. 참고로 말하기 평가는 평가 기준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활동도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언어 형식을 평가 기준으로 할 경우에는 교사의 피드백을 받아 수정 과정을 거친 에세이를 연습해서 암기한 후에 영어로 발표를 하면 되고요. 과제 수행의 정도를 평가를 기준으로 할 경우에는 시각 자료를 활용해서 발표할 수 있습니다.
제출물에 대한 피드백 및 평가는 이 화면에 나오는 채점 기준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물론 채점 기준표는 학생의 수준과 학교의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말하기 채점 기준표인데요. 내용, 유창성, 언어 사용, 전달력 이렇게 평가 영역을 나눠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예심으로 학교 상황에 따라 계획을 세우시고 학생들에게 미리 공지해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화면에서 윗부분과 아랫부분이 있는데요. 윗부분은 동료평가 부분이고요. 아랫부분은 자기평가 부분입니다. 동료평가는 듣기 활동으로 발표를 듣는 학생들은 발표를 한 내용 이해와 자신이 인상 깊게 느낀 부분을 동료평가란에 기록하며 자신의 발표 활동과 비교, 대조를 하면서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기평가는요, 듣기, 쓰기, 말하기에 대한 통합적인 평가인데요. 발표를 한 학생이 책이나 영화 리뷰의 전반적인 활동 내용과 가장 의미가 있었다고 느끼는 부분에 대해서 자기평가란에 기록하고, 책 표지나 영화 포스터 만들기 활동은 타 교과, 예를 들면 미술 수업을 같이 했었는데요. 미술 융합 수업 활동을 하면서 학습의 영역을 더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팁을 드리자면요. 학교 상황이나 학생 특성에 따라서 원격 수업 및 등교 수업에 맞게 적절하게 축소 또는 확대하여 응용하실 수 있고요. 이 과정 중심 평가 후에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다룬 영어 원서를 선택해서 읽고 문장의 구성 형식이나 영어 표현을 활용한 책 리뷰를 작성하는 영어 원서 심층 독서 수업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또 신입생의 경우에는 이 과정 중심 평가에 앞서 지금과 같이 등교 수업이 어려워지는 경우에 학생 간의 소통의 증대와 교사의 학생 파악을 위해서 영어 자기소개 관련 활동 등을 실시할 수도 있습니다.
학교 생활기록부 기록은요, 학생의 활동의 정도에 따라 교사가 등교 수업 혹은 실시간 쌍방향 수업에서 교사가 직접 관찰한 내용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과정 중심 평가를 잘 계획하느냐에 따라서 기록 또한 달라지겠죠.
자, 그럼 앞서 함께 고민해보고자 말씀드렸던 평가 관련 고등학교 영어 교사로서의 고민 기억나시나요? 과정 중심 평가의 의의를 살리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교육과정의 성취 기준을 분석한 후 평가 계획을 수립하고 교육과정을 재구성해야 합니다. 재구성한 교육과정에 맞게 수업을 진행하고 그 과정에서 학생의 배움이 일어나는 것과 발전하는 것을 관찰하여 피드백을 주는 것이 바로 과정 중심 평가라 할 수 있습니다. 원격 수업에서의 평가는 저희가 소개해드린 다양한 방법을 활용하여 형성평가를 실시할 수 있고, 교사가 실제 관찰이 가능한 내용을 수행평가에 반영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사는 모든 수업 도구의 전문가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수업을 설계할 때 자신에 맞는 도구 한두 가지 정도만 잘 사용하시면 학생들과 보다 활발한 상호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과정중심 평가를 설계할 때 학교 생활기록부에 무엇을 어떻게 기록할지에 대해서 미리 생각하면서 설계하시면 좋습니다. 지금까지 언급된 다양한 평가 방법 및 수업 도구는 코로나 이후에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 수업의 방법과 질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작은 것부터, 예를 들면 피드백 하실 때 컬러 코딩하기 생각나시죠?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요?
갑작스럽게 다가온 원격 등교 병행 수업의 상황, 우리 모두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계신 우리 선생님들, 학생들의 학습한 결과를 평가하는 것을 넘어서서 학습을 위한 평가, 학습으로서의 평가가 되도록 지금처럼 이렇게 아이디어를 나누며 서로 의지가 되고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기도 분명 지나갈 거예요. 언제 어디서나 선생님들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